안녕하십니까, ykkim. 오늘은 ykkim 소방기술산책 제52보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제연설비 이야기 21번째, 과압 7번째, 계단실 굴뚝효과 사례검토 3번째, 그리고 앞으로의 제연설비는 이것이다 입니다. 오늘 또 계단실 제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주제는 계단실 제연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 49보, 51보에 대해 보충하는 내용입니다. 제51보에서는 굴뚝 효과가 심한 겨울철에 부속실 단독 제연 적용 현장에서 계단실의 옥상 출입문이 열릴 때에 계단실 전체적인 기압 변화를 상상해 보았습니다. 잠깐 회상해 보면 그때는 저층에 심한 음압이 발생하여 저층 화재의 연기를 계단실로 빨아들여서 계단실이 독가스 터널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49보에서는 1층 피난문이 개방될 때를 상상해 보았었지요. 이때는 고층부가 더욱 심한 과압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이 아닌 봄, 여름, 가을, 즉 정상 굴뚝 효과가 없는 때라도 부속실 단독 제연 적용 현장에서는 화재가 났을 때에 약간의 열연기 침투로 계단실로 약간의 열연기가 들어온다면 정상 굴뚝 효과가 심한 계단실로 금방 전환되니까 앞에서 이야기한 위험한 독가스 수직 터널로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례를 들어 계단실 높이 120m, 40층 건축물 높이죠. 거기에 특별 피난 계단에 대한 제연 설비가 부속실 단독 제연으로 되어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때는 늦봄 또는 초가을로 내외기 20도씨로 똑같아서 전층에 걸쳐 굴뚝 효과는 발생하지 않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때 저층부, 2층부라고 가정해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보면은 곧 제연 설비가 가동되어 계단실의 모든 창문은 <clears throat> 자동 폐쇄되고 피난층과 옥상층의 피난문이 모두 닫혀 있다면은 계단실이 밀폐 상태가 된 것으로 되어 전층은 이제 부속실에서 누설된 그 누설 공기로 계단실은 일정한 기압이 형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2층 화재실에서 피난 인원이 거실에서 부속실로 나오고 또 부속실에서 계단실로 그 출입문을, 두 출입문을 열고 계단실로 피난을 한다고 볼 때, 이때 공교롭게도 1층 계단실 피난문이 열려 있다면은 계단실 기압이 0파스칼로 떨어져서 그런데 화재실 기압이 10파스칼 이상이 형성되어 있다면은 피난인원을 따라서 계단실로 열연기가 울컥 따라 나오게 될 것입니다. 10파스칼의 차, 열연기 온도가 300도씨라고 가정을 해서 생각해 보면은 그때의 풍속은 이렇게 V equal 루트 5분의 2P 하는 건요. 10파스칼 로는 T분의 353 이렇게 해서 5.7m/s의 속도가 나오는군요. 상당히 빠른 속도이죠. 여기서 화재실 기압이 10파스칼이라고 가정하는 데에 대해 그럴 리가 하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분들에게 폭발이 무엇이냐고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폭발이란 급격한 연소이지 않습니까? 연소입니다. 그 폭발도. 화재실은 주변 환경, 그러니까 외부로 배출되는 상황, 그리고 연소 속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높은 기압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이 상상되지 않습니까? 계단실의 기온은 금방 30도씨, 40도씨로 될 것입니다. 계단실에는 정상 굴뚝 효과가 심하게 발생되고, 계단실은 곧 연기로 자욱하게 되고, 화재실로부터의 출입문이 닫히지 않고 있다면 계단실은 더욱 기온이 올라가 연기 농도는 짙어지고, 계단실은 정상 굴뚝 효과 상태로 되어서 제49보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고층부 과압이 되다가 1층 피난문이 열리면 고층부는 그 전에 두 배의 큰 과압으로 되어서 고층부 피난을 어렵게 만들 것이며, 고층부에서 옥상으로 피난하는 옥상 피난문이 열린다면은 제51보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은 저층부 큰 음압이 생성이 되어서 저층부에 화재실이 있다면 계단실은 쉽게 또 독가스 터널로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강조 설명한다면은 봄가을이더라도 계단실에 연기가 침투하면은 계단실은 쉽게 정상 굴뚝 효과 수직 터널로 전환되고, 이때 만약 1층 피난문이 닫혀 있는 상태라면은 그때에 또 옥상 피난문만 열리는 상태라 하면 계단실 40층이 대기압 상태, 즉 중성면이 되어서, 그래서 하층으로 내려갈수록 압력이 낮아져서 저층부 1, 2층은 아주 큰 음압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내외부 20도씨 온도 차이라면은 100파스칼 수준이 형성되지요. 그래서 화재실과 계단실 사이의 출입문은 스스로 닫힐 수가 없는 상태이며 일부러 닫을 수도 없는 상황일 것입니다. 아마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층 화재실의 부속실 전후 출입문은 일부러 닫아줄 수도 없어 계속 열려있는 상태가 되어 있다고 본다면은 더운 연기가 계속 계단실로 유입될 것이고, 계단실은 막 꿀뚝으로, 진짜 꿀뚝으로 변해서 그야말로 열 독가스실이 될 것입니다. 이때 부속실의 급기는 그 양이 너무 작아서 계단실로 열연기와 같이 빨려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의 열연기 희석 냉각작용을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봄, 여름, 가을이더라도 화재시는 계단실이 정상 굴뚝 현상으로 전환된다는 소설을 써볼 수가 있었고, 옥상으로 피난하기 위해 옥상 피난문이 개방될 때에 계단실 전체가 갑자기 음압 지역으로 변할 수가 있다는 상상소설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진복 국회의원이 말한 계단실로 피난하면 모두 죽습니다라는 말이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시고 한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에게 만약 이런 상황이 닥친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두는 것도 알 수 없는 미래를 위해 괜찮지 않겠습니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대구입니다만 17년 전 대구중앙로역 지하철 화재가 있었는데요. 그때 많은 생존자가 선로로 피난해서 이제 살아나왔는데 참 기발하였다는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그 길이 정상 피난로가 아니었었지요. 지금은 정상 피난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상상해 보니 특별피난계단에서 계단실 재연이, 극기가압 재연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해봅니다. 그 계단실 재연은 피난층과 옥상층에 있는 피난문이 개방될 수 있는 것이 고려되는 것이어야 하고, 그들 피난문이 개방될 때에도 모든 층에 걸쳐 일정한 기압 유지가 가능하여야 할 것이며, 굴뚝 효과가 없는 계단실 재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층에 걸쳐 일정한 기압 유지가 가능하다는 말은 굴뚝 효과를 없앨 수 있는 계단실 재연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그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시간 부속실 단독 재연을 성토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관계되는 선배 여러분들의 심기를 건드려가면서 부담스러운 말을 상당히 조금 많이 했죠. 그래서 저는 수개월에 걸친 이런 소방기술산책 재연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서 현재의 상황을 창조해 내신 선배 기술자들의 입장을 좀 난처하게 만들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한 대안을 가지고 이렇게 떠들었겠다고 이제 볼 수도 있는데, 그 방법을 이제 찾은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찾았다는 계단실 재연 방법이라는 것은 굴뚝 효과를 경감시키면서 계단실에 있는 피난층 출입문이나 옥상 출입문, 그것이 개방될 때에도 계단실 기압이 파괴되지 않는, 유지하는 그런 계단실 재연 방법을 찾아낸 것 같다는 것입니다. 물론 너무 무리한 풍량을 공급하지 않고 해야 되겠죠.
하여튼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것은 지금의 소방서적에서는 아직 보지 못한 것이니까 세계적인 발명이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하면서 크크입니다. 곧 이 아이디어를 건설 현장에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해야 하는데 또 하는 걱정을 동시에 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협력을 당부드리면서 차츰 그 구체적 방법을 소개하는 산책을 해볼까 하고 준비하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혹시 이외에 놓친 부분이 있지는 않을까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보신다면은 거침없는 지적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